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유아부에서 유치부로 올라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육 세이었다가 칠 세 형님이 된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되어서 오늘 첫 번째 주일이죠. 첫 번째 주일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배합니다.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 찬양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십구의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생활하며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참빛 유치부 친구들이 믿음의 눈으로 확신을 가지고 갈렙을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붙드신 것처럼 우리 참빛 유치부 친구들도 붙들어 주셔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과 걱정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착하고 성실하며 예쁘게 생활하도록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말씀에 뿌리를 두고 매일매일 기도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예쁜 참빛 유치부 친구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유치부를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시는 유치부 선생님들 축복해 주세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먼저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이 땅에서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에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전도사님, 지혜와 건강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귀한 사역 감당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온라인 예배 드릴 때에 정성되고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은 구약 아니고 신약에서 제일 처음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에서 사 장 그리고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화면 보면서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와, 너무너무 고기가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어요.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자 베드로와 어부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간 제자들은 모두 몇 명이었을까요? 모두 열두 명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래요? 네, 아멘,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따라갈래요? 우리 예수님이 나를 부르면 네, 아멘, 내가 주님을 잘 섬기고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우리도 부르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음, 여기 우리 친구들의 사진이 있어요. 오늘부터 유아부에서 졸업하고 이제 유치부 육 세반이 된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하고 전도사님이 부르면 우리 친구들은 반가워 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육 세반 친구들 나와주세요. 김하은 반가워. 서동윤 반가워. 주아라 반가워. 최소망 반가워. 최예나 반가워. 한진우 반가워. 한태윤 반가워. 이렇게 모두 일곱 명의 친구들이 우리 유튜브로 올라왔어요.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자, 우리 모두 환영의 박수 쳐줄까요?
그럼 전에 육 세반이었다가 형님이 된 우리 칠 세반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 명씩 소개합니다. 김현우, 김은서, 박원희, 서예은, 최예원, 유하람, 윤현아, 전아영, 전아인, 조아인, 최하진. 음, 칠 세반에는 모두 이렇게 여러 명의 친구들이 있었네요. 우리 육 세반도 칠 세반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 서로 인사해요. 반가워하고 인사해요. 반가워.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부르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